또 함께 하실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편에서 봅니다. 시편 1편 3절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 같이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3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요? 누가 하는 일은, 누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고요? 응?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다 형통하대요. 우리의 삶 속에 뭐가 막힘이 있습니까? 많죠? 없어요? 뭐야? <laughs> 자, 지금까지는 막힌 것이 많았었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을 만나니까 어때요? 이제 다 뚫리잖아요. 다 뚫렸어. 네. 조금 남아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해요? 나 다 뚫렸습니다 하고 선포하래, 선포. 그게 바로 누구에게? 복이 있는 사람에게 형통함이 있대요. 형통함이. 그런데 그 형통하기 위해서 지금 뭐라고 해요? 예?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은 것 같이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여. 결국 나 신앙이 마르지 않아야 해요. 내 신앙은 마르면서 왜 나에게 형통함이 없고 왜 나에게 복이 없어? 내가 내 신앙이 뭔가가 삐뚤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하다 보면은 결국 내 삶의 형통함이 없어지게 되고, 형통함이 없어지게 되니까 결국 복을 잃어버리더라는 사실이에요. 복을 잃어. 그러나 그 복을 찾는 방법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회복. 결국 여기서 마르지 아니함 같이, 마르지가 뜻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네? 마르지 않다. 마르지 않다. 뭘 것 같아요? 네?
결국 쇠약해지고 무감각해지고 어리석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리석음이 없어야 우리 신앙이 마를까요? 안 마르잖아요. 네. 내가 어리석으니까 신앙이 그냥 곤두박질 치게 되는 거예요. 신앙이 곤두박질 치면은 우리 오빠가 나를 막 건드려. 응? 그래서 내가 막 화가 잔뜩 나. 그런데 요즘 어때요? 응? 내가 신앙이 커가니까 오빠가 건드려도 오빠가 이제 불쌍해지잖아요. 예? 불쌍해지니까 그를 대적하지 않게 되고, 대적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그 오빠가 나를 이제 건드리지 않게 돼요. 그게 하나님의 이치. 오늘 바로 복 있는 사람에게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이 마르지 않아. 나무 잎사귀가 마르지. 내 신앙이 마르지 않아. 쇠약해지지 않아. 어? 쇠약해지지 않아. 근데 내 신앙이 쇠약해지면은 딱 나타나는 게 어디서부터 나타나? 내 얼굴에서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더라. 내 얼굴에. 지금은 그냥 웃음꽃이 활짝 피어 있는데, 그냥 그게 딱 말리기 시작하면은 내 얼굴이 달라지기 시작한다. 얼굴에 주름이 펴져야 하는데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고 인상이 찌푸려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바로 태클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바로. 참 희한해요, 희한해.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다. <laughs> 당연하죠. 엄마한테 가서 인상 한번 쓰고 있어봐. 이놈의 지지배가 지금 하고 바로 날라온다고. 에? 안 그럴 것 같아요? 그쵸? 에. 그러니까 사람의 항상 그 우리 속담에도 첫인상이 중요하다. 첫인상. 이 사람의 첫인상이 언제까지 남아요? 영원히 끝까지 남아요. 첫인상. 변했어도 변했다 하더라도 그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은 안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 사람이 변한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첫인상이 내 평생을 좌우해요. 좌우. 시집 가야 하잖아. 시집 가려면은 남자친구를 만나야 하는데, 신랑감을 만나야 하는데, 인상이 찌그러지면은 신랑감이 올까요? 안 오잖아. 그러니까 인상이 펴져야 하는데 대박 맞은 거예요. 이거. 응? 대박 맞은 거예요. 응. 그냥 세상에 성형외과, 우리 소망 목사님 딸이 지금 성형외과에서 응? 있는데 거기에서 맞는 보톡스, 눈 쌍꺼풀 수술 백날 하면 뭐 할 것이요? 응? 응? 인상이 펴지질 않으면은 결국 남들이 아무리 뭐로 치장한다 하더라도 그게 다 드러나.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이 얼굴이 곰보인 여자가 그걸 숨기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신랑한테 들킬 수가 없어서 남편이 일어나기 1시간 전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분장하고 하루 지나고 자고 난 다음에 세수하고 자고, 그것을 언제까지? 한 몇십 년을 그렇게 하다 하루는 들켰대요. <laughs> 어? 나이 먹어서 이제 들켰는데 남편이 그거 보고 깜짝 놀란 거야. 아니, 당신의 참모습이 이거야. 어? 지금까지 치장하고 있었던 거야. 어? 내가 이랬으면은 결혼 안 했을 건데 속았지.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이제는 물을 수도 없고. <laughs> 백날 화장품으로 그 처발라 응? 숨긴다고 안 드러나냐고. 드러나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성형시켜주면은 그거 돈 들어가지 않고 얼마나 좋아. 평생 변하지 않아. 평생. 저도 정말 이 이마에 큼지막하게 하나 둘 세 개가 그냥 아예 네 천자로 쫙 그어져 있던 그 주름이 지금 조금 흔적은 남아있지만 어디로 간지 몰라요.
이게 없어지니까 인상이 달라지더라고요. 인상이. 그리고 얼굴도 탱글탱글해졌어요. 탱글탱글해요. 응? 우리 빌라 반장도 저 본지 한 지금 3년 되겠지만 3년 됐죠? 처음에 봤을 때와 지금 어때요? 엄청 젊어졌죠? 응. 그게 하나님이 주신 평안, 복에 의해서 이루어지더라고요. 그 복이 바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파리가 마르지 않아야 하는데, 이파리가 마르지 않기 위해서 어디에 심어져야 해요? 시냇가 물이 많은 곳에 심어져야 해요. 물이. 시골 출신이다 보니까 그 시냇가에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지금은 이제 시냇가들이 막 정리정리 돼가지고 그냥 막 일자가 돼버린 그 시냇가지만, 옛날에는 어때요? 지금도 그런 시냇가들이 굽이굽이 이렇게 해서 있는 그 시냇가 중에 특히 어디에 나무를 심었나요? 가서 딱 꺾는데, 꺾어지는데 여기가 왜요? 물이 홍수가 나면은 물이 치고 치고 치니까 그 홍수로부터 뚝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다 나무를 심었는데, 주로 어떤 나무를 심었나요? 미루나무라고 굉장히 잘 자라는 나무. 그 나무는 어디까지요? 뿌리를 깊이 박아. 그러면서 뚝을 보호하니까 그 나무를 많이 심어요. 결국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들, 그 나무들은 잎이 마르지를 않더라는 사실. 이제 사철나무니까 겨울 되면은 어쩔 수 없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잎이 떨어졌다 봄 되면 다시 새순이 나오지만, 물을 제대로 머금고 있을 때는 잎이 마르지 않아요. 결국 우리의 신앙이 마르지 않기 위해서 어디에 있어야 해요? 주님 안에 있어야 해요. 주님 안에. 주님 안에 있는 자가 결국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주님 안에 있는다는 게 쉽나요? 응? 결코 쉽지 않아요. 응? 쉽지 않아. 왜 쉽지 않아요?
가려고 하면은 누가 건드려요? 응? 누가 건드려요? 응? 사마귀가 건드려요. 사마귀. 그 사마귀가 누구를 통해서? 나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안 믿는 사람이고가 관계없더라. 그만큼 예수를 믿어도 확실하게 믿는 자냐, 그냥 대충대충 믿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더라. 예수를 확실히 믿는 사람은 그 사마귀의 영향권에서 어떻게 벗어나. 그래서 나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시험을 주지 않는데, 예수 안에 확실히 들어있지 않은 사람은 그 사마귀의 테두리 안에 갇혀가지고 막 죽일 놈 살릴 놈 해가면서, 네가 예수만 믿으면 다야? 응? 교회만 다니면 다야? 왜? 용서할 수 없게. 용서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그렇다. 결국은 우리가 용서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님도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를 몇 번까지 하라고? 70번까지, 70번씩 7번까지라도. 70번씩 7번까지라도 하래. 죽을 때까지 하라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철천지 왼수가 결국 내 동지더라. 내 동지. 내 동지가 내 원수가 돼. 가만히 보면 남하고는 원수가 안 되더라고. 남하고는 원수가 될 수가 없어. 근데 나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하고 결국 왼수가 되더라. 그래서 왼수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고 어디 있다? 내 안에 있대. 결국 나로부터 원수가 발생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오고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원수가 되더라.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며 달려갈 때 그 사람이 어떤 짓을 하더라도 용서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을 용서는 하되 뭐는 할 수 있어요? 그건 아니지 않냐라고 훈계는 할 수 있어요. 훈계. 근데 훈계도 들어먹는 사람에게는 계속 하되 들어먹지 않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라고? 다 버려.
들어먹지 않은 사람에게 계속하면은 결국 그가 원수가 돼요. 결국 나를 떠나가 버려요. 많이 경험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나가면은 가만히 있지 않아. 왜? 자기를 잘 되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했는데 그게 싫으니까 나가면은 이제 이거를 떠들어대는데 어떻게 해요? 있는 소리 없는 소리 다 지어가지고 하는데 과간이 아니에요. 그래도 그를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하래요. 용서하래요. 그냥 놔두면은 나중에 누가 해결해줘요? 주님 해결해줘요. 주님. 그러니까 우리는 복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달려갈 때 주님께서 나의 길을 열어주시고 내가 원하고자 바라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형통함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됐을 때 내가 복 있는 사람. 이 복 있는 사람이 돼야 누구 앞에서도 떳떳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떳떳하고 하나님이 봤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향해 달려갑시다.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원하고 계세요. 결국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같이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안에 깊이 뿌리 내려서 깊이 뿌리를 내려야만이 어떻게 해요? 충분한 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또한 깊이 박힌 뿌리가 뭐에도 강해요? 태풍이 그렇게 불어제껴도 넘어지지 않아요. 깊은 신앙. 누가 건드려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길 때 이루어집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형통한 사람. 바로 이 형통한 사람이 복 있는 사람. 오늘 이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도 열심을 내 달려가야 해요. 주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왜 나만 버려졌어요?가 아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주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겠습니다. 나에게 형통함으로 다가오세요. 그래서 여기 형통하리로다가 그 원문으로 보니까 찰라흐라고 하는데, 뜻은 앞으로 나가다, 발전하다, 형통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길이 바로 형통할 때, 주님 안에 있을 때, 복이 넘칠 때 앞으로 달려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뤄나가고 주님이 바라고자 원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이뤄나가는 아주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복 있는 사람은 형통함이 아리라고 말씀하신 같이 우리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달려갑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갑니다. 우리의 모든 길이 함께해 주시고 오직 주의 사랑 가운데서 모든 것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바라고자 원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이어나가게 하시고 형통함으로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